안녕하십니까? 에스엔피 경영자문의 이문환입니다. 오늘 주제는 비상장 주식회사의 주식가치를 수시로 평가해야 하는 이유와 평가하는 원리, 그리고 제가 컨설팅하고 있는 비상장 기업의 사례를 통해 기업 가치가 변화되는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비상장 주식 가치를 평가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기업 오너 입장에서는 본인 기업의 가치를 매우 궁금해 하시는데 요즘은 기업 대표님들은 회사의 주가와 기업 가치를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비상장 주식 가치를 아셔야 하는 이유는 주식의 가치가 주식 이동 시 발생하는 세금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주식의 이동이라 함은 증여, 상속, 양도 이 세 가지인데요. 상장 주식과 달리 비상장 주식은 거래 사실이 거의 없어 시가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서 정해놓은 보충적 평가 방식으로 시가를 정합니다. 가업승계의 원칙은 부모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자녀에게 낮은 비용으로 이전하는 것입니다. 가치가 있는 주식의 이전은 그에 상응하는 세금이 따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세금이 증여세, 상속세, 양도세이건 세금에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의 이전을 생각하고 있다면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비상장 주식의 가치를 수시로 평가하고 그에 맞는 계획을 미리 세우셔야 합니다. 한번 지나간 주식 이동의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너의 입장에서는 기업의 가치를 쉽게 조절할 수만 있다면 큰 고민이 아니겠지만 비상장 주식 가치의 평가 방식을 보면 왜 평소에 기업 가치를 알고 조절해야 하는지 아시게 될 것입니다. 비상장 주식 가치 평가 원리입니다. 대부분의 비상장 주식회사들은 거래가가 없기 때문에 상증법에서 정한 당해 법인의 자산 및 수익 등을 감안한 보충적 평가 방식을 따릅니다. 비상장 주식에 대한 보충적 평가 방법은 순손익가치와 순자산가치를 각각 삼과 이의 비율로 가중평균하여 계산합니다. 총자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부동산인 부동산 과다 보유 법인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순손익가치와 순자산가치를 각각 이와 삼의 비율로 가중평균가액으로 평가합니다. 또한 그 가중평균한 평가액이 순자산가치의 팔십 퍼센트보다 낮은 경우에는 순자산가치의 팔십 퍼센트 금액을 가액으로 합니다. 이것은 순손익가치를 조절하여 주식가치를 조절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비록 순손익가치가 순자산가치에 비해 현저히 낮아도 가중평균하지 않고 순자산가치의 팔십 퍼센트를 비상장 주식의 가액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비상장 주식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먼저 순손익가치와 순자산가치를 아셔야 하는데요. 순손익가치는 회사의 평가 기준이 속하는 사업연도에 과거 삼 개년의 순이익을 삼 대 이 대 일의 비율로 가중평균한 가액을 순손익 가치 환원율 십 퍼센트로 나누어 계산합니다. 현재 이천이십이 년이라면 비상장 기업의 순손익액의 가중평균액은 이 계산식으로 계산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순손익액에 삼을 곱하기 때문에 직전 연도의 비중이 가장 크고요. 이천이십 년 순손익액에 이를 곱하고 이천십구 년 순손익액에 일을 곱하고 각 삼 년도에 합해서 육을 나누고 여기에 순손익 가치 환원율 십 퍼센트로 나눕니다. 이렇게 하면 최근 삼 년간의 순손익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순자산 가치는 자산 총계에서 부채 총계를 뺀 것입니다. 이렇게 순손익 가치와 순자산 가치를 계산해서 나온 값이 총 주식의 가치이며 주식수로 나누면 한 주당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위와 같이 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령에서 복잡하게 정해놓았지만 평가 방식의 원리를 이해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이천십팔 년부터 관리하고 있는 제조업 비상장 주식회사인 A기업의 사례를 통해 상증법상 보충적 평가 방식에 따른 최근 오 년간의 주가의 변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A기업은 그동안 배당이 없었으며 부동산 과다법인이 아닙니다. A기업의 경우 소각, 감자 등 순자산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변수들이 없는 기업이고 순이익이 고스란히 미처분 이익잉여금으로의 이전으로 순자산 가치가 변동한 기업입니다. 이천십팔 년 처음 방문했을 때 액면가 만원인 한 주의 가치가 삼십오만 원에 기업 가치가 십사억 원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주가가 오만 오천 원, 기업 가치가 이십이억, 이천이십 년에는 주가가 십일만 원, 기업 가치가 사십사억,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주가가 십육만 원, 기업 가치가 육십사억, 이천이십이 년 올해는 주가가 삼십오만 원, 기업 가치가 백사십억이 되었습니다. 현재 A기업의 단독주주이신 대표님은 큰아들인 승계자에게 주식을 조금이나마 이전하려 해도 수년 전에 이전했더라면 발생했을 세금에 비해 과도하게 더 발생되는 세금으로 인해 부담을 느끼셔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안타까운 점은 이천십팔 년 방문 시 대표님도 앞으로 상당 기간 기업의 실적이 개선될 것을 예측했었고 저의 주식 이전에 적절한 시기라는 보고를 받고서도 실행에 옮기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미 놓친 기회를 후회해도 소용이 없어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의 실적의 추이를 보며 미처분 잉여금을 줄이는 등의 실행으로 주식 가치를 낮추려고 계획 중이십니다. 사례처럼 해당 기업의 대표님 입장에서는 여간 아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주식의 이전에 생각하고 있다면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비상장 주식의 가치를 수시로 평가하고 그에 맞는 계획을 미리 세우셔야 합니다. 한번 지나간 주식 이동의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비상장 주식 평가를 해야 하는 이유와 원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실행 시 반드시 전문가와 의논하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기대하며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에스엔피 경영자문의 이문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